특히 우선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구스타프 말러의 교향곡 일 번 타이탄입니다.
네, 특히 hr-Sinfonieorchester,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 방송 교향악단과 안드레스 오로즈코 에스트라다의 해석을 중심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이 곡은 뭐랄까 클래식 역사상 가장 인상적인 데뷔 교향곡 중 하나로 꼽히잖아요.
그렇죠.
이 작품이랑 또 이 연주에 담긴 핵심들을 좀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이 곡이 처음부터 막 환영받고 그랬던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천팔백팔십구 년 부다페스트 초연 때는요, 제목도 교향시였고 지금이랑 다르게 오악장 구성이었거든요.
오악장이요?
네. 근데 당시 반응이 영, 좋지 않았다고 하죠.
시대를 너무 앞서갔던 걸까요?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나 보네요.
아무래도요. 그 길이도 길고 형식도 좀 파격적이었으니까요. 중요한 건 말러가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음, 천팔백구십삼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계속 수정을 했어요.
아, 꽤 오랫동안 공을 들였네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는 사악장 형태가 된 거고요. 이 과정에서 원래 이악장이었던 블루미네라는 악장이 빠졌습니다.
블루미네. 그건 어떤 악장이었을까요?
꽃을 주제로 한 좀 서정적인 악장인데 전체 흐름상 좀 안 맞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 그리고 타이탄이라는 별명 있잖아요.
네, 그 별명 유명하죠?
이것도 독일 작가 장폴의 소설 제목에서 따온 건데 사실 말러 자신은 나중엔 이 이름을 안 썼거든요. 근데도 여전히 타이탄으로 불리고 있죠.
하하, 씀씀요. 작곡가 의도랑은 다르게 굳어진 거군요. 그럼 현재 사악장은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나요? 자료 보니까 자연 소리부터 뭐 장송 행진곡까지 아주 그냥 다채롭던데요.
네, 맞습니다. 일 악장은 자연의 소리처럼 이렇게 지시어가 붙어 있는데요. 아주 느리게 시작해요. 뭔가 새벽 안개가 싹 걷히면서 세상이 깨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요.
아, 상상이 가네요.
그러다 점점 생동감을 얻어가고요. 이 악장은 오스트리아 민속춤 랜들러 아시죠? 그걸 바탕으로 한 아주 힘차고 신나는 악장입니다.
네, 그 부분 들으면 막 어깨가 들썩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진짜 파격은 삼 악장이에요. 어, 여기서 말러가 뭘 하냐면 우리가 아는 동요 프레르 자크 있죠?
네, 알죠. 형제 자크.
그 멜로디를 단조로 비틀어 버려요. 그래서 아주 기괴한 장송행진곡으로 만듭니다.
와, 동요를 장송곡으로요.
네, 순수함이랑 죽음이 되게 섬뜩하게 교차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유대 민속음악인 클레즈머 특유의 그 뭐랄까 애수 어리면서도 또 생동감 넘치는 선율이 더해져요. 특히 클라리넷 소리가 아주 인상적이죠.
정말 독특한 발상이네요.
마지막 사악장은 그야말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향하는 듯한 격렬한 여정인데요. 폭풍처럼 막 몰아치면서 앞에서 나왔던 주제들을 다시 등장시키고 아주 장대하게 끝을 맺습니다.
이야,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은 구성이네요. 이런 다채롭고 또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인 악상들을 제대로 살리려면 지휘자랑 오케스트라의 호흡이 진짜 중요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마침 보내주신 자료가 바로 그 hr-Sinfonieorchester와 안드레스 오로즈코 에스트라다의 연주에 대한 거잖아요. 이 조합은 어떤가요?
네, 일단 hr-Sinfonieorchester는 역사가 구십오 년이 넘는 독일의 아주 명문 방송 교향악단입니다.
오, 구십오 년.
특히 관악 파트의 기량이 뛰어나고 전체적인 앙상블의 그 역동성이 아주 유명해서 말러 교향곡 전곡을 최초로 디지털 녹음한 기록도 가지고 있고요.
최초 디지털 녹음, 혁신적이네요.
그리고 지휘자 안드레스 오로즈코 에스트라다는 콜롬비아 출신인데 젊었을 때부터 비엔나의 경위라고 불릴 정도로 주목을 받았어요.
뭐 비엔나의 경이요? 대단했나 보요.
네, 이 오케스트라와는 칠 년 동안 음악 감독으로 함께하면서 아주 좋은 시너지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지휘는 에너지가 얼마나 넘치는지 어떤 평론가는 마치 댄스 게임 기계처럼 지휘대를 쓴다 이렇게 묘사하기도 했어요.
아, 재밌는 표현이네요. 정말 열정적인 모습이 상상됩니다. 그럼 이 두 조합의 이천십오 년 프랑크푸르트 연주, 이게 뭐 신선하다, 이걸 넘어서 젊어지게 한다, rejuvenating 이런 평가까지 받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혹시 그런 에너지가 너무 넘쳐서 전통적인 말러 해석의 어떤 무게감 같은 걸 좀 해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은 없었을까요? 자료에 그런 내용도 혹시 있었나요?
어, 예리하신데요. 실제로 오로즈코 에스트라다의 해석은 그 기반은 굉장히 전통적인 틀에 두고 있어요.
음.
악보 자체에 아주 충실하게 접근하거든요.
아, 기본은 지키는군요.
네. 그런데 그 결과물이 굉장히 신선하고 활력이 넘친다는 평가가 많은 거죠. 말러 특유의 그 복잡한 감정선이나 아이러니 같은 것들을 놓치지 않으면서도요.
그럼 그 젊어진다는 게 단순히 가볍다는 뜻은 아니겠네요.
그렇죠. 이 복잡하게 얽힌 작품이 그의 지휘 아래서는 모든 요소들이 마치 처음부터 그렇게 연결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아주 유기적인 흐름을 갖게 된다는 평이 많아요.
아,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역시 지휘자와 오케스트라 간의 깊은 신뢰, 그 라포 덕분이죠. 서로의 강점을 잘 알고 그걸 최대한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젊어진다는 평가는 아마 작품 본연의 생명력을 다시 막 살려낸다, 이런 찬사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보면 말러 교향곡 일 번은 작곡가의 정말 치열한 고민 끝에 탄생한 걸작이고 그 안에는 자연, 삶의 기쁨, 또 죽음의 그로테스크함, 그리고 격렬한 투쟁까지 정말 인간 감정의 모든 스펙트럼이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hr-Sinfonieorchester와 오로즈코 에스트라다의 연주는 이 깊고 복잡한 세계를 아주 충실하게 그려내면서도 지휘자의 그 특별한 에너지와 오케스트라의 뛰어난 기량이 만나서 어찌 보면 고전적인 작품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 그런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이 연주를 들어보시면 아마 익숙했던 작품을 아주 신선한 관점에서 다시 경험하는 그런 흥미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거죠?
말러가 결국엔 제외했던 그 블루민의 악장 있잖아요. 만약에 그 악장을 포함한 초기 오악장 버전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과연 이 일 번 교향곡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어떻게 달라질까 하는 점이에요.
아, 작곡가가 버린 조각이지만
네. 비록 작곡가 스스로 폐기했지만 그 초기 구상이 어쩌면 말러의 원래 의도에 대해서 뭔가 다른 단서를 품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해보는 것, 그것도 청취자분들께 또 다른 흥미로운 탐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